네, 안녕하세요. 준다입니다. 어, 점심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아, 저는 어제 야간까지 좀 일을 하느라고 집에 오니까 새벽 세 시였어서 어, 오늘 뭐 매매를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예, 지, 어, 한 열한 시 정도에 좀 눈을 떴거든요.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결국 어제 상한가를 가고 오늘도 좀 괜찮은 상승을 좀 보여줬네요. 폴라리스 오피스. 음. 일단 저는 폴라리스 오피스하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어, 관심 종목에서 일단 제외를 하려고 합니다. 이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뭐 아직 매도를 안 하신 분이 계신다고 하면은 그냥 보유자의 영역이라 생각하고요. 네, 이 이상 뭐 제가 어떻게, 저는 뭐 그렇게 간이 큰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여기에서 좀 따라붙기에는 좀, 예, 겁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보유자의 영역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는 <clears throat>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었었죠. 요 정도 구간에서 어, 한번 좀 매수를 하시면은 어떨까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네, 어제 좀 좋은 상승이 나와줬었어요. 근데 음, 개인적으로는 어제 어, 더 많은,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이상 정도에서 그냥 마감이 됐었으면 하는 좀 생각이 있었, 어, 그러기를 좀 바랬었는데 그러지 못하고 좀 많이 떨어져서 끝났죠. 이렇게 되면은 음, 더 오르기가 이제 더 힘들어지는 거죠. 어, 모르겠어요. 이제 그 제 경험상에는 좀 그럴 것 같은데, 뭐 하이퍼클로바 X가 어, 진짜 더 현재보다 더 엄청난 호재거리의 그런 좀 뉴스와 어떤 뭐 자금들이라든가 이런 걸 좀 몰고 와서 음, 이 녀석이 좀 큰 상승의 어떤 그런 모션을 좀 취해주지 않는 이상에는 어, 저는 일단 더 이상 폴라리스 오피스는 어, 매매를 하지 않겠습니다. 참 많이 그래도 해 먹었네요. 저는 폴라리스 오피스로. 아, 진짜 너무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네, 진짜로 좀 꾸준하게 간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좀, 어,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 폴라리스 오피스가 이날 이렇게 상한가를 갔잖아요. 상한가를 가고 나서 어떤 액션이 취해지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떨어졌어요. 이런 종목들은 어, 제가 그, 어, 저번 영상에서도 설명을 한번 드렸었지만 다시 이렇게 재차 치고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런 종목이 한 달에 한 열 개 나온다고 치면 그래도 어, 빠른 시일 내에 한 최소 한 여섯, 일곱 종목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정도는 이렇게 좀 올라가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상한가를 갔다가 상한가를 갔다가 요 위에서 이렇게 시작을 하고 뭐 윗꼬리를 달고 이렇게 끝나는 종목들이 아니고 그냥 상한가를 달고 다음날 이렇게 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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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종목들은 전 항상 관심 종목으로 둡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이런 종목을 혹시 이제 뭐 보시게 되면 음 좀 관심 종목으로 이제 좀 놔두셨다가 저한테도 좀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도 좀 한번 참고를 좀 해보면서 공부도 좀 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좀 일을 하기 때문에 항상, 항상 저는 이 차트를 좀, 어, 찾아볼 수가 없는 좀 경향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처럼 좀 쉬는 날, 아, 이번 주는 어떤 종목들이 어떻게 돼 있었지 하면서 이제 그렇게 좀 찾아보는데, 네, 저도 이제 못 찾는 종목이 있을 수 있으니까 혹시나 좀 요런 종목 보이시면은 어, 뭐 커뮤니티든 아니면은 뭐 영상 댓글이든 좀 공유해 주시면은 어, 저도 제 나름대로 한번 어, 공부를 해가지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그래, 그래서 결, 결과적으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하고 폴라리스 오피스는 이제 더 이상 네, 매매는 안 할 생각이고요. 일단 관심 종목에서 일단 제외를 하, 하겠고요. 어, 오늘 좀 괜찮게 흘러가지고 있는 게 삼부토건하고 어디였, 뭐였죠? 아, 에스와이. 아, 이 종목 제, 하, 이 종목은 제가 어제, 아, 매수할 때가 되긴 됐구나라는 거를 조금, 어, 눈치를 챘었었어요. 근데, 어, 좀 레인보우 로보틱스하고 폴라리스 오피스에 좀 집중을 하다 보니까 조금 무시를 하게 되다 보니 이거를 오늘 완전히 놓쳐버렸네요. 뭐 물론, 어, 늦게 일어나가지고 뭐 매매도 못하긴 했지만, 음, 어, 에스와이 같은 경우에는 흐름은 좋습니다. 흐름은 좋은데, 어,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까요? 그냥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일단 여기에서 따라 들어가는 거는 좀 무리가 있다. 네. 지금은 에스와이가, 어, 삼부토건, 음, 지금 재건주에서는 에스와이가 대장인 것 같네요.
음, 되려 어, 이슈를 제가 한번 좀 살펴보긴 해야겠는데, 제가 지금 그나마 좀 눈독 들이고 있는 종목이 삼부토건하고 에스에이엠지 엔터입니다. 자, 에스에이엠지 엔터를 보시게 되면 지금 사 거래일 아니죠? 바닥부터 하게 되면 거의 오 거래 연속 이제 양봉을 해가지고 대충 오 퍼센트, 뭐 한, 한 이십 몇 프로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오른 것 같으네요. 근데 이런 종목들은 어, 반대로 무서워하면은 항상 더 올라가는 경우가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거를 봤던 게 제가 이제 바이오니아 종목인데요. 이거 보이시나요? 하나, 둘, 뭐 한 번 음봉 나왔지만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coughs> 결과적으로는 십일 일 동안 상승을 해줬었던 거였는데요. 이때 뭐 대충 한 요 정도에 갖다 팔았다고 하더라도 팔십 퍼센트네요. 그러면 그냥 뭐 좀 깡 있게 버텼다고 해도 못, 어, 못 적어도 오십 퍼센트 정도는 먹을 수 있는 좀 그런, 네, 그런 좀 매매의, 어, 좀 타점이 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게 지금 에스에이엠지도 좀 비슷하게, 어, 맥락이 흘러가는 거 아닌가 지금 좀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아침에 그냥 눈 떠서 좀 종목 찾, 차, 종목을 찾다 보니까 음, 지금 에스에이엠지 엔터하고 삼부토건하고 이제 좀 두 종목만 좀 눈에 들어왔어요. 에스에이엠지 엔터는 제가 한번 음, 일정 매매라든가 뭐 좀 다음 주나 뭐 다다음 주에 뭐가 좀 있는지 한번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coughs> 음, 음, 네, 한번 제가 뭐 에스에이엠지 엔터랑 삼부토건하고 한번 찾아보고 어, 괜찮다 싶으면 다시 한번 좀 영상을 올리도록 하고요. 만약에 이 두 종목이 별로다라고 싶으면은 어, 다른 종목의 관심 종목으로 단기 스윙을 할 수 있는 걸로 해서 어, 영상을 다시 한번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점, 어, 날씨가 이제 좀 다시 또 더워지는데요. 어, 더위, 이제 또 모기, 가을 모기도 좀 극성입니다. 그러니까 모기도 좀 많이 안 뜯기게 조심하시고요. 추석도 얼마 안 남았는데, 음, 좋은 매매 하셔가지고, 어, 추석 준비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른 종목 혹시 좀 괜찮은 종목 눈에 들어오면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